자, 이 문제는 발해와 통일신라의 왕대를 왕의 업적과 관련하여 연결시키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발해를 중심으로 통일신라의 왕들을 연결해 볼까요? 발해의 왕들 중에서 우리는 다섯 분의 왕들은 꼭 기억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순서적으로 보면은 발해의 건국 7세기 말에 고왕 대조영, 다음에 8세기 초에 무왕, 8세기 중후반에 길게 왕으로 걸쳐 계시는 문왕, 9세기 초 최전성기를 열었던 선왕, 10세기 초 거란에 의해 멸망하는 애왕 해서 고무문선애 이 다섯 분의 왕대를 잘 정리를 해야 되겠고, 순서적으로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하는 통일신라의 왕대를 연결해 보면 발해의 건국과 관련된 고왕 대조영 하면은 통일신라에서는 신문왕 바로 다음의 왕인 효성왕입니다. 신문왕 때는 아직 발해가 건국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효소왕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발해의 무왕대이다 하면은 통일신라의 성덕왕, 발해의 문왕대이다 하면은 통일신라의 경덕왕, 그 다음에 발해의 9세기 초의 선왕대이다 하면은 이제 흥덕왕 때 장보고의 청해진 설치, 그리고 발해의 애왕 하면은 신라의 경애왕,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세 분의 왕들을 잘 기억하십시오. 발해 고무문선애 다섯 분의 왕들 중에서 이제 통일신라의 왕들과 연결했을 때 이제 무왕, 문왕, 선왕 이 세 분이 이제 포커스가 됩니다. 그래서 무왕, 문왕, 선왕 이 세 분 시기를 통일신라 왕대로는 성경, 그 다음에 흥덕왕 때 장보고, 그래서 성경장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됩니다. 다시 무왕은 통일신라의 성덕왕, 그 다음에 문왕은 통일신라의 경덕왕, 그 다음에 성경장이니까 선왕은 흥덕왕 때 장보고의 청해진 설치, 이렇게 연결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자, 그럼 제시된 자료를 보니까 녹읍의 부활하면은 통일신라의 경덕왕이죠. 성경장, 장보고, 성경장에서 경덕왕이니까 무문선, 발해의 문왕으로 연결을 시켜야 되겠네요. 그러면 답은 3번이죠. 동궁제를 채택하고 황상이라는 칭호를 쓰면서 천송과 전륜성왕을 자처하였다. 문왕에 대한 표현으로 3번이 답입니다. 여기서 하나 더, 발해의 3대 문왕 하면은 4개를 자처하였다. 자, 꼭 기억합니다. 발해의 문왕이 자처했던 4개. 첫 번째 고려국왕 대흠무를 자처하죠. 두 번째는 이제 천손임을 자처했었고, 세 번째는 황상을 자처했었고, 네 번째는 불교적 성왕이었던 전륜성왕을 자처하였다. 그래서 금륜 성법대왕을 자처하였다. 이 네 개를 더불어서 문왕이 자처했던 네 가지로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의 포인트는 특히 발해의 무왕, 문왕, 선왕과 통일신라의 성덕왕, 경덕왕, 그리고 흥덕왕 때 장보고를 잘 연결하라. 이게 포인트라고 했었죠. 정리하시기 바랍니다.